기본 문장을 제대로만 정리하고 있으면 확장 문장을 만드는 것은 쉽다. 기본 문장이 어떻게 확장 문장으로 이렇게 확장되는지 그 원리만 이해하면 된다. 문법 용어로 싹 빼고 영어는 명사 중심의 언어예요. 영어는 명사가 깡패다. 자, 확장 원리. 자, 이야기할게. I told you about the man. 자, 여기에 나는 말했습니다. 당신에게 about 뭐뭐에 관해서, 그 남자에 관해서라는 뜻이야. 자, 이 the man이라고 하는 이 명사를 도드라지게 하고 싶은 앞으로 보내고 싶지, 그지? 자, 그러면 the man을 앞으로 끄집어내고 이 the man은 전치사 뒤에 있었기 때문에 사람을 나타내기 때문에 여기다가 wh whom을 쓰는 거야, whom. 그래서 the man whom I told you about 이렇게 쓰는 거지, 그지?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진 거야, 이렇게. 자, 그 남자는요, wh가 왔지, 그지? 자, 사람을 나타내는 거야. 이 뒤에 앞에 있는 이 명사가 있었던 문장이 있다. 나는 말해 주었습니다. 당신에게 그 남자에 관해서 이렇게 해석하는 거라고 그랬지, 그지? 자, 이렇게 하나의 문장이 하나의 단어로 만들어진 거야. The man whom I told you about. The man who I told you about. 이렇게. Whom 대신에 that 쓸 수 있지, 그지? 같은 표현이다. 자, 이 생략할 수 있다. 같은 표현이다. 자, 요거는 특이한데, 자, 이렇게 전치사 뒤에 아무것도 없으면 이 전치사는 혼자 자초됐다라고 느끼는 거예요. 배가 자초됐듯이. 그래서 여기 있는 이 명사와 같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자, 요 부분이 되게 어렵게 느끼는 부분이다. 자, 그 남자는요. 자, 전치사 플러스 이른바 WH가 온 거지, 그지? 어찌됐든 간에 WH가 온 거니까 이 뒤에 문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나는 말해주었다. 너에게 about the man. 그 남자에 대해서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자, 여기 전부 다 하나의 명사 덩어리가 된다. 전치사의 목적격 관계대명사고 학습자들이 상당히 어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오케이? 자, 이렇게 만들어진 명사 덩어리는 자, 명사 자리를 찾아가는 거예요. 영어 문장의 기본 패턴은 명사, 동사, 명사, 전치사, 명사 요거 하나밖에 없다고 그랬다. 오형식은 쓰레기다. 요걸 박스로 부르지, 그지? 박스 동사, 박스 전치사, 박스인데 이 박스가 명사 자리야. 자, he is the man 이렇게 했지, 그지? 자, 그는 그 남자다. 자, 그런데 전치사 플러스 WH가 왔지, 그지? 자, 여기 문장이 있어야 돼. 자, 나는 말해 주었습니다. 너에게 그 남자에 대해서. 자, 이렇게 이해하면 된다. 자, 요 문장의 the man 덩어리는 이렇게 여기 있는 비동사 뒤에 온 거죠. 이렇게, 그지? 자, 이렇게 whom 다음에 about을 쓸 수도 있고 that 다음에 이렇게 about을 쓸 수도 있고 이렇게 생략 다음에 이렇게 about을 쓸 수 있다. 자, 여기 하나의 독립 객체가 되는 거예요. 오케이? 해석할 수 있지, 그지? 자, 두 번째 문장 볼게. My boyfriend doesn't know. 자, 알지 못합니다. 누구를? 그 남자를 알지 못합니다. 여기 동사 뒷자리 온 거지, 그지? 일반 동사 뒷자리 온 거다. 자, 근데 그 남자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덧붙여서 설명해 주고 싶어. 전치사 플러스 WH가 온 거지, 그지? 그럼 이 남자를 포함하고 있는 문장이 있었다는 뜻이야. 나는 말해주었다, 너에게 그 남자에 대해서. 자, 이렇게 해석하면 된다. 오케이?
내 남자친구는 알지 못합니다. 그 남자를. 근데 나는 그 남자에 대해서 너에게 말해 주었어. Let's talk about 전치사 뒷자리지, 그지? 이렇게 전치사 뒷자리에 이렇게 명사가 온 거야. 자, 이 명사에 대해서 더 많은 정보를 설명해 주고 싶어. 여기도 마찬가지 전치사 플러스 WH가 온 거야. 완전한 문장이 있다는 신호지, 그지? 내가 너에게 말해주었다. 그 남자에 대해서. 오케이? 영어는 명사가 깡패다. 이번에는 사물 명사를 한번 볼게. 자, we listen to. 우리는 귀를 기울여 들었습니다. 그 음악에 어젯밤에. 여기 전치사 to 뒤에 이렇게 명사가 왔지, 그지? 이 명사를 도드라지게 하고 싶은 거야. 자, the music을 제일 앞으로 끄집어내고 여기가 전치사 뒷자리이기 때문에 사물이니까 which 쓰겠지, 그지? 그래서 the music which 이렇게 된 거다. The music which we listen to 이렇게 된 거지, 그지? 여기 흔적만 남고 이렇게 나간 거야. 자, 그 음악은요. 자, WH가 왔으니까 문장이 있다. 우리는 들었다. 그 음악을 어젯밤에. 이렇게 하나의 단어가 되는 거야. 하나의 문장이. 오케이? 사물명사지, 그지? 다 똑같다. which를 that으로 바꿔 쓸 수 있고 이렇게 되는 거고 that을 생략할 수 있고 이렇게 되는 거고 전치사를 동반 이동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 음악은 자, 전치사 플러스 WH지, 그지? 자, 여기서 우리는 들었다. 그 음악을 들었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그 음악을 들었다. 어젯밤에. 오케이? 자, 이렇게 하나의 독립객체, 하나의 명사 덩어리가 되는 거야. 그렇게 해서 문장에서 명사 자리에 집어넣고 활용하면 된다. 오케이? 자, 이렇게 하나의 명사 덩어리를 영어 문장의 기본 패턴에 집어넣는 거야. 명사, 동사, 명사, 전치사, 명사가 기본 패턴이지, 그지? 이걸 박스, 동사, 박스, 전치사, 박스라고도 한다. 자, 그 명사 덩어리가 각각의 명사 자리에 들어가는 거야. 자, 이 첫 번째, the music to which we listened last night. 자, 여기 덩어리지, 그지? 이 덩어리 전체가 우리 앞에서 봤던 이 덩어리 전체가 이렇게 비동사 앞자리 간 거야. 자, 그 음악은 우리가 들었어. 그 음악을 어디 어젯밤에 들었는데 좋았다라는 뜻이야. 자, my sister doesn't like the music이지, 그지? 자, 내 여동생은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 음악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동사 뒷자리 온 거지, 그지? 자, 그런데 생략했지, 그지? 자, 우리는 들었다. 그 음악을 어젯밤에. 됐어? My mom is interested in. 내 엄마는 관심이 있다. 어디에? 범위와 영역이지, 그지? 자, 그 음악인데 어떤 음악이냐 하면 생략했다. 우리가 그 음악을 어젯밤에 들었어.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자, 명사, 동사, 명사, 전치사, 명사다. 자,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를 포함하고 있는 문제 좀 더 볼게. Do you know the girl? 너는 아느냐? 그 소녀를 아느냐? 자, 그 소녀 다음에 to 다음에 WH가 왔지, 그지? 그러면 자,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앞에 있는 이 소녀를 포함하고 있는 문장이 있다라는 신호지, 그지? 자, 제이슨은 말을 하고 있다. 그 소녀에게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자, 너는 아느냐? 그 소녀를. 제이슨이 말을 하고 있다. 그 소녀에게. 자, 나는 감사합니다. 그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을 설명해 주고 싶은 거야. 자, 그래서 WH가 왔지, 그지? 자, 뒤에 완전한 문장이 있다. 나는 선물을 받았다. 그 사람들로부터.
I ran into a woman. 나는 어떤 여자를 만났다. 전치사 플러스 WH지, 그지? 자, 완전한 문장이 와야 돼. 나는 초등학교를 다녔다. 그 여자와 함께 여자를 우연히 마주쳤다. 오케이? 자, 여기 가만히 보면 여기 WH 앞에 전부 다 동사가 있지, 그지? 이렇게 동사가 있으면 이 동사 뒤에 나오는 WH는 문장 끝까지 지배한다. 오케이? 자, 우리 학생들이 가장 특이하고 이상하다라고 생각하고 어떻게 이런 구조가 있지라고 생각하는 것이 이 구조다. 자, 볼게. The architect, 그 건축가는요. 그 건축가에 대해서 추가적인 설명을 하고 싶은 거예요. WH가 왔지, 그지? 그럼 여기 문장이 있다라는 신호도 여기까지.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가 하나의 이른바 요절이 되는 거죠. 그죠? 자, 이렇게 보면 에이미는 일을 합니다. With the architect. 자, with the architect. 그 건축가와 함께 일을 하는 거지, 그지? 그 건축가는 원래 문장은 요렇게 돼 있었던 거죠. 이렇게 이 부분이 되게 어렵다라고 느끼는 부분이라는 이야기야. 오케이? 이렇게 끼어들었잖아, 그지? 자, 이 앞에 있는 이 주어 이른바 앞에 있는 이 명사에 대한 추가 정보를 설명해 주는 거. 이렇게 대가리가 무거워지니까 되게 어색해 한다라는 이야기야. 오케이? 그렇지만 이 문장도 분명히 존재하는 문장이니까 꼭 기억해야 돼. 두 번째도 마찬가지다. 그 침대는요, 어떤 침대냐면 그 침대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싶은 거야. 자, 이까지지, 그지? 자, 침대와 관련 있는 문장이 있다. 나는 잠을 잤다. 그 침대에서. 너무 딱딱했습니다. 라는 표현이야. 이것도 요렇게 S, V가 이렇게 나누어져 있죠. 이렇게 SV가 나누어져 있고, 여기 S-V- 이렇게 가운데 안겨 있는 상태. The candidate, 그 후보자는요. 자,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가 왔고, 여기 동사, 동사 있지, 그지? 그 동사까지, 여기까지. 자, 그러면 나는 투표를 했습니다. 그 후보자에게 찬성하는 투표를 했습니다. 근데 그 후보자는 이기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분리되어 있지, 그지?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형태가 되게 어색해 한다라는 이야기. 오케이? 자, 앞서서 말했던 것처럼 이렇게 S하고 V하고 S-V-라고 하는 형태는 이 관계 대명사 앞에 동사가 있으면 무조건 문장 끝까지 가는 거고, 지금 여기 있는 S, S-V-V는 이 관계 대명사라고 하는 WH 앞에 동사가 안 보이지, 그지? 그러면 첫 번째 동사가 이거고 두 번째 동사가 이거기 때문에 두 번째 동사 앞에까지. 자, 첫 번째 동사가 slept고 두 번째 이거지, 그지? 두 번째 동사 앞에까지. 첫 번째 동사가 voted고 두 번째 동사가 didn't지, 그지? 자, 두 번째 동사 앞에까지 이렇게 묶이는 것이 형용사절의 지배 범위야. 오케이? 자, 이렇게 묶어서 정확하게 해석하는 것이 형용사절, 이른바 관계대명사절, 이른바 명사 뒤에 WH that 생략을 이해하는 지름길이다. 전치사의 목적격 관계대명사다. 오케이? 곰곰이 생각해라. 자, 제대로 이해하면 우리는 전치사 플러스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하는 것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다. 수고했습니다.